안녕하세요. 핫플레이스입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 서울. 오늘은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남대문시장 속 핫플레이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서울 중심가에 위치하고 있어 외국인 관광객을 비롯해 하루에 약 사십만 명이 찾아온다고 하네요. 이런 장소에 맛집이 없을 수 없잖아요. 오늘은 남대문시장 속 유명한 꼬리곰탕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꼬리곰탕 맛집인 은호식당은 무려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사 대째 이어오고 있는 구십 년이 넘은 식당이에요. 회현역 오 번 출구로 나온 후 남대문시장 안내소를 지나 도보로 이 분 정도 오시면 안쪽에 가게를 발견하실 수 있어요. 외관만 보아도 화려하기보단 맛으로 가득한 맛집의 기운이 뿜어 나오는데요. 입구에 잔뜩 붙어있는 블루리본 서베이 스티커가 또 한 번 맛집임을 증명하고 있어요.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매장 내부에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다행히 한자리가 남아있어 웨이팅은 면했어요. 오래된 맛집답게 매장 벽면에는 식당에 대한 정보들이 가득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은호식당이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한식당 사 위라는 점이었어요. 그야말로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 설렘과 기대를 가득 안고 먹어볼게요. 은호식당의 자랑 꼬리곰탕을 주문했는데요. 맑은 국물에 큼지막한 꼬리대와 파만 들어있는 깔끔한 스타일의 메뉴예요. 국물은 담백하면서도 고기와 뼈를 오래 끓여 깊은 맛이 났어요. 간도 딱 적당하게 되어 있어 굳이 다른 거 넣지 않아도 맛있더라고요. 고기는 엄청 부드러워서 손쉽게 발라 먹을 수 있었는데요. 살이 많기 때문에 소스에 고기만 찍어 먹어도 되고 밥과 함께 먹어도 아주 좋았어요. 설렁탕 하면 저는 뽀얀 국물이 생각나는데요. 은호식당의 설렁탕은 곰탕처럼 맑은 국물이었어요. 오랜 시간 꼬리랑 양지로만 푹 고아 육수를 냈다고 하는데요. 안에는 고소한 양지고기와 후루룩 먹기 좋은 소면이 듬뿍 들어가 있어요. 공깃밥을 넣어 국물에 잘 말아준 후 소면, 고기와 함께 한 숟갈 떠서 김치를 올려 먹으면 푸짐하고 뜨끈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소머리 수육을 주문하자 넓은 접시에 한가득 담겨 나왔어요. 살코기와 비계의 조화로움이 눈에 띄었는데요. 비계 부분은 쫀득하면서 쫄깃쫄깃한 식감이 재미있었어요. 비계임에도 느끼하지 않고 오히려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더라고요. 살코기 부분은 담백하면서 질기지 않아 부드럽게 먹을 수 있었어요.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됐을 정도로 고유의 맛과 전통을 인정받은 은호식당. 환경은 변했지만 정성을 다해 제대로 된 꼬리곰탕을 제공하기 위해 우직하고 고집스럽게 그들만의 방식을 지켜왔다고 해요. 각종 미디어에도 자주 소개되고 근처 직장인들에게는 회식 장소로 유명한데요. 깊은 국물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려요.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이들의 최애 맛집을 방문해보세요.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